자, 여러분, 적성이요? 솔직하게 말하면요, 그런 거 없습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묻습니다. 우리 아이 적성을 어떻게 찾을까요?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적성은 없습니다. 부모가 아무리 찾는다고 아이 적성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. 애초에 정해진 길이 있다는 건 교육 신화일 뿐이라는 거예요. 현실은요, 싫어도 해야 하는 경험 속에서 조금씩 드러나는 게 그게 바로 적성입니다. 해보지 않은 일에 적성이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부모가 억지로 찾으려는 게 오히려 아이를 불안하게 만든다는 겁니다. 두 번째, 적성은 만들어진다. 심리학 연구가 말합니다. 몰입과 자기 효능감이 반복될 때요, 잘하는 게 좋아지고 좋아하는 게 곧 적성이 된다는 거죠. 자, 예를 들면요, 처음엔 피아노가 지루해도 곡 하나 완주한 성취감이 쌓이면요, 나는 음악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 라는 감각이 생긴다는 거죠. 자, 운동도 마찬가지죠. 처음엔 힘들고 귀찮지만 체력이 붙고 친구들의 인정이 따라오면요, 내 적성은 체육인가? 이런 생각으로 변합니다. 그러니까 적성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작은 성공 경험과 사회적 인정이 쌓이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. 세 번째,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, 부모가 적성을 찾으려 들기보다 작은 성공 경험을 설계해 주는 것, 그게 진짜 교육이라는 겁니다. 적성을 찾자가 아니라 부딪혀보고 버텨보고 성취를 반복해보자. 이 과정을 통해 아이는 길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적성, 부모가 찾는 게 아니라 아이 스스로 경험하며 만들어가는 겁니다.